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주티비의 티노입니다. 오늘 먼저 보게로 소개시켜드릴 게임은 바로 리스본 여행을 가면 빼놓을 수 없는 리스본에 있는 트램 이십팔 번을 테마로 한 리스본 트램 이십팔입니다. 아, 발음 조심해야 되겠네요. 우선 패키지에서 느껴지는 분위기와 그리고 맵을 펼쳤을 때 게임 보드판 자체가 실제 리스본 도심 지역을 참고해서 그려졌기 때문에 보자마자 굉장히 설레었고요. 그리고 요즘 코로나 시국으로 인해서 여행에 목마른 저에게 갈증을 좀 해소시켜주는 그런 느낌이 너무 좋았습니다. 게임은 각 플레이어들이 저마다 각 트램의 운전사가 되어서 승객들을 태우고 그들을 명소에 내려주면 승점을 얻는 그런 게임입니다. 게임의 난이도는 이 박스 크기에 비해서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요. 작가 스스로가 가족들과 함께 즐기고 싶은 게임을 목표로 만들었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기본적으로 승객을 태우고 명소를 가서 승객을 내려주고 하는 그런 메커니즘 자체가 우리에게 익숙하기 때문이겠죠. 하지만 룰이 쉬운 것과 게임이 쉬운 것은 또 별개의 이야기입니다. 게임이 갖고 있는 큰 포인트는 핸드 관리인데요. 각 플레이어들마다 티켓 카드를 손에 들고 게임을 진행하는데 이 티켓 카드를 사용해서 트램을 이동시키거나 혹은 승객을 태우거나 혹은 트램을 업그레이드하는 데 사용되기 때문에 카드 사용 타이밍과 관리가 중요합니다. 가장 기본 액션이 되는 이동만 살펴보더라도 플레이어들마다 한 턴에 할 수 있는 액션이 두 번 사용 가능한데 이때 이동을 한 번 하면 한 칸 갈 때마다 아무 티켓 카드 한 장을 지불해야 됩니다. 결국 두 칸을 이동할 경우에는 카드 두 장을 소모하고 투 액션을 다 소모하게 되는데요. 이것만으로도 벌써 네 턴이 끝나게 돼버리는 거죠. 하지만 재미난 고민거리를 준 요소는 이동을 할 때 같은 색상의 티켓 카드들을 지불하면은 one action으로 낸 장수만큼 이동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즉, 한 번에 사용되는 카드의 소모량은 많아지지만 액션은 아낄 수가 있는 셈이죠. 그래서 게임을 진행하면서 카드를 아낄 것인지 혹은 액션을 아낄 것인지를 계속 고민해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티켓 카드는 네 장의 색깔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색상에도 신경을 써야 됩니다. 트램을 이동할 때는 아무 색상의 티켓 카드를 내도 상관이 없었지만 플레이어들이 정류장에 가서 승객들을 태울 때는 해당 승객 그 미플 색상에 맞는 티켓 카드를 지불해야 됩니다. 그리고 심지어 정류장에 있는 승객을 태울 때는 일부만이 아닌 모두를 태워야 됩니다. 그래서 이 점은 되게 룰적으로 원하는 승객만 태우는 그런 승차 거부를 자체적으로 막아놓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동과 승객을 태우는 액션이 조금 까다로운 반면에 승객들을 명소에 도착시켜서 명소 카드로 점수를 얻는 것은 조금 수월합니다. 게임보드 위쪽에 펼쳐진 목표 명소 지역에 트램을 위치시켜서 조건에 맞는 승객들을 내려주면 되는데요. 이때는 카드가 소모되진 않습니다. 이렇게 승객을 명소에 내려주면 그 내려줬던 명소 카드를 내 앞으로 가져와서 그 카드가 즉 점수가 되는 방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게임은 자연스럽게 게임의 흐름이 최적의 루트를 찾는 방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결국 남들보다 효율적이고 적은 액션으로 승객들을 태워서 좋은 명소에 승객들을 내려줘야 되는데요. 또 명소카드는 자체적으로 주는 점수도 있지만 명소카드 왼쪽과 오른쪽에 그 색깔 테이프로 이렇게 띠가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명소카드를 처음 가져올 때는 내 앞에 내려놓고 이후로 명소카드를 얻을 때마다 기존에 깔려있는 명소카드의 왼쪽 혹은 오른쪽에다가 부착을 해나가는데요. 이때 각 두 장의 명소카드의 색깔 테이프가 이어지는 경우는 이것 또한 추가점 일 점을 얻게 됩니다. 여기서 바로 작가의 센스를 엿볼 수 있는 부분인데요. 명소카드의 점수가 좀 차이가 크다면 사람은 저마다 더 좋은 명소카드의 점수를 얻기 위해서 뭔가 레이싱적인 느낌으로 경쟁을 하게 될 겁니다. 하지만 이게 선착순 요소가 있고 승객을 태워야 되는 조건이 조금 까다롭다 보니 간발의 차로 뒤처지게 되면은 뭔가 이 루트가 한번 망해버리고 빌드가 엉클어지면서 좀 게임이 패착으로 흘러가는 느낌을 갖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 리스본 트램 이십팔은 명소카드가 우선 최소 일 점에서 삼 점까지 점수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고요. 그리고 점수가 적을수록 왼쪽과 오른쪽에 랜덤으로 그려진 색깔 테이프 띠가 많습니다. 즉 고정 점수가 많으면 변동 점수, 색깔 테이프가 적고요. 고정 점수가 적으면 변동 점수, 색깔 테이프 띠가 많은 셈이죠. 즉 안정지향적인 플레이어와 모험지향적인 플레이어의 길을 이렇게 나눠 놓음으로써 특정 명소 카드에 사람들이 몰리는 것을 막아뒀습니다. 또한 명소 카드를 가져가고 이제 새로운 명소 카드가 깔릴 때마다 새로운 승객들을 주머니에서 뽑아서 빈 정류장에다가 배치를 해야 되는데, 이 배치하는 것도 바로 다음 사람이 이득을 보지 않게끔 그 명소 카드를 얻은 전턴의 플레이어가 정류장에 배치를 하게 됩니다. 즉 시계 방향으로 플레이를 한다면 명소 카드를 먹은 오른쪽 플레이어가 승객들을 정류장에 배치를 하게 되는 셈이죠. 더불어 이동 혹은 승객 태우기, 명소에 승객을 내려주기 외에도 트램 업그레이드라는 액션이 있는데요. 지도상의 네 곳의 업그레이드 지역을 가서 해당 지역에서 필요한 특정 색상 티켓 카드 세 장을 내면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업그레이드를 한 이후로 앞으로 매턴 one 액션이 더 추가된다든지, 아니면 매 턴마다 한 칸은 공짜로 트램 이동이 가능하다든지, 아니면 승객들을 많이 태울 수 있게 트램 내부를 넓힌다든지 이런 패시브적 기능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이것도 재밌는 게 네 명의 각 트램 개인 보드가 저마다 업그레이드의 그 색이 다 다르게 돼 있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어떤 특정 테크를 원할 경우에 다른 지역으로 다 퍼지게 설계를 해두었습니다. 이렇듯 게임을 하면서 작가는 꾸준히 각 플레이어들의 트램이 한 곳에 몰리지 않고 약간 전체 지역으로 퍼지면서 맵 구석구석을 돌아다닐 수 있게 설계를 해둔 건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게임 삼 인풀, 사 인풀을 하다 보면 어떤 노선에서 트램들끼리 막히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트램이라는 운송기구 특성상 그 트램을 앞서서 내가 넘어갈 수도 없고, 그리고 레일이 우회전 레일이 돼 있는데 그걸 무시하고 좌회전으로 또 돌 수도 없게 막아놓았습니다. 이런 뭔가 교통체증, 이런 막힘 현상에 대한 것을 재미난 기믹으로 설계를 해두었는데요. 그게 처음 박스를 열면 딱 눈에 띄는 바로 여기 있는 종입니다. 벨을 보면 트램에서 승객이 내릴 때 눌러야 되나? 그런 느낌으로 들어있는데요. 실은 그게 아니고 트램을 이동하다가 내 앞에 트램이 막혔으면 이 종을 쳐서 앞 트램에게 한 칸 빨리 가세요 라고 지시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동이 되는 경우는 그냥 무조건적으로 다음 칸으로 밀어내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가 그 특정 지역에서 원에서 멈춰 있었는데 아, 고의적으로 밀어내는 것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 게임 자체가 가족 테마의 게임으로 약간 만들어졌기 때문에 훈훈한 느낌을 주고 싶어서인지 그렇게 민 트램이라든지 밀린 트램 모두 티켓 카드 한 장씩 얻을 수 있게 보상 체계를 열어두어서 꼭 그렇게 마음 상할 일만은 또 아닙니다. 이 종이 그렇게 또 한 번만 쓰이기엔 좀 아쉽겠죠. 그래서 이번엔 좀 더 파티성을 가미하기 위해서 승객을 태울 때도 이 종이 사용됩니다. 게임을 세팅할 때 혹은 새로 명소 카드가 깔리면서 새로운 승객들이 정류장에 배치될 때는 무조건 세 명의 승객들이 세트로 이루어져서 배치가 됩니다. 그리고 트램이 가서 그 승객들을 태울 때 역시 승객을 무조건 다 태워야 되는데요. 이때 이렇게 종을 치게 되면 랜덤으로 승객 주머니에서 승객 미플을 하나를 더 뽑아서 그 색상의 카드도 내가 있다면 총 네 명의 미플을 태울 수가 있고요. 만약 세 명은 있었는데 랜덤으로 뽑은 이 한 장의 승객 카드가 없었다. 그러면 이 세 명마저 모두 못 태우게 됩니다. 물론 하나의 색상이 없어서 이 세 명의 승객까지 못 태워서 턴이 날리는 것을 좀 막기 위해 똑같은 색상 티켓 세 장을 내면 한 장에 아무 색깔이 되는 이런 조커 룰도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손해일 때가 아니고서야 핸드 제한이 없는 게임이다 보니까 티켓 카드를 무분별하게 교체하는 것은 나중을 위해서라도 신중해야 되겠죠. 이렇게 자신의 턴에 액션을 두 번씩 수행하면서 돌아다니다가 인원수에 맞게 준비된 명소 카드 더미가 다 떨어지게 되면은 공정하게 꼴등의 플레이어까지 턴을 마치고 게임은 종료되게 됩니다. 그래서 앞서 얻었던 명소 카드에 적혀있던 숫자 점수와 각 명소 카드들이 이어졌던 색깔 테이프들당 추가 점수를 합산해서 최종 점수가 높은 사람이 승자가 되는 게임입니다. 그리고 게임의 점수차가 그렇게 크게 나지 않는다는 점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이러한 아쉬운 점수차는 언제나 한 판 더 하는 리플레이성으로 이어지기 때문이죠. 확실히 보여지는 룰과 그래픽만 봤을 때는 게임의 진입장벽이 낮은 포지션입니다. 심지어 할리갈리를 연상케 하는 종딱 배치해둬서 뭐야 이거 쉬운 게임 아니야 라는 그런 뉘앙스도 좀 풍겨놓았죠. 그러나 몇 라운드만 돌려보시면 게임 좀 해보신 분들은 이거 꽤나 머리 아픈 게임이구나 하고 감이 오실 겁니다. 즉 어떤 마음으로 즐기냐에 따라서 그 기분을 충족시켜주는 게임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승부 관계없이 여행의 기분을 느끼고 싶다고 하면은 파티성 살려가면서 종을 치고 행복하게 게임을 즐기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아이들과 혹은 가족들 간의 게임을 즐길 경우에는 여유롭게 승객 한 팀 한 팀에 집중을 하면서 게임을 즐길 수도 있고요. 혹은 지고는 못 사는 사람들과 또 게임을 즐길 경우에는 유리한 명소의 승객들을 가로채고 최적의 루트를 찾아가면서 쥐어짜는 티켓 카드 관리로 빡빡하게 게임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이상 곧 보드게임몰에서 출시될 리스본 트램 이십팔이었습니다. 초보 입문부터 중급 포지션까지 손색이 없다는 생각이 들고요. 더불어 이번 한글판은 재미난 기능의 명소카드인 promo 사 종도 들어있다고 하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은 앞으로 계속 출시 소식을 기다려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에 재미난 게임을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그때까지 모두 재미난 보드라이프 즐기세요. 안녕!